하나 둘 셋.
To the world 여기는 엔시티. 大家好，我们是 N C T Dream。
거리 위 텅빈 듯한 이 느낌 Riding and rolling 열기로 가득 채워 reloading Riding and rolling 경계를 break break out 어디든지 겨눠봐. 이젠 우리가 방아쇠 당겨 잘 봐.
我们的这个主打歌呢，这次是呃《Riding》，然后呢，我个人觉得这首歌曲呢，特别适合在开车的时候，或者是呃，就是想感受这个速度的时候呢，你可以去听我们这个这首歌曲。好，这个舞蹈的话呢，就由我们的 jisung 来为大家来看一下。
지성, let's go.
Riding and rolling and reloading. 哎呀呀！我们的 killing。
뭔데
我们的 Killing
맞아. 你好。
就是我们在拍我们的 Riding 的这个 M V 的时候，Mark 来看我们了嘛，然后大家都没有认出他，因为他戴的穿的太严实了，就是戴着帽子，然后戴着眼镜、口罩，我们还以为是什么工作人员，然后突然跑到我们面前来跳 Boom，然后哪个工作人员哥哥，哪个工作人员跳 Boom 跳的那么好，然后一看啊，原来是 Mark，然后他给我们买了很多好吃的，给我们买了好多好喝的。对，然后一起玩了玩，我们的就是拍摄场就变得更加快乐，然后也变得更加轻松了很多。
哎呀，谢谢。
<laughs>
아.
네. 와, 진짜 이번에 일 위를 <laughs> 정말 한 게 진짜 정말 처음이거든요, 저희 드림이들이 정말. 그래서 일단은 제일 감사한 건 우리 시즈니 여러분인 것 같아요.
谢谢。
谢谢. 진짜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이 아니었으면 저희 저희의 존재의 이유도 시즈니지만 일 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도 시즈니이기 때문에 정말 감사함과 그 다음에 소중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예.
我这次最喜欢的歌曲呢，呃，当然是 Riding，但是呢，除了 Riding 以外呢，更喜欢的是你的位置。너의자리 Puzzle Piece。
Puzzle Piece。
저 같은 경우에는 어, Quiet Down하고 그 다음에 Seven Day가
음.
제일 좋습니다.
我跟仁俊一样，我最喜欢的歌曲就是《Puzzle Piece》，对，非常非常好听，希望大家多多听。
아, 네, 저 같은 경우는 큰일이 난 것 같아. 원래 이러는 거야. 네, 제목은 네, 사랑은 또다시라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앞으로 제목 외우시기
Love Again. 네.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는 어, Seven Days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요즘은 Ridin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럼요. 지성이 또 라이딩 instrument.
네, 哦，我喜欢 Love Again。
아, Yeah, 큰일이 난 것 같아. 원래 이러는 거야. 아, 네, 우선 저는 스케줄로 인, 네, 우선 제가 만약에 스케줄을 하거나 뭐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런쥔이를 놀리는 걸로 큰 재미를 얻고요. 그다음 무엇보다 요즘은 또 우리 재민이 따라하면서 재민이를 스트레스 받게 함으로써 스트레스를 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전달하는
음, 그러니까 저의 스트레스를 어, 양보, 아, 나눠주고 있는 거죠. 나눔. 감사합니다.
呃，我我现在做到现在，我觉得做的最好的就是水煮肉片，那个我觉得做的特别特别好吃。然后最近有在宿舍给他们做了一个炸鲜奶，
好吃好吃
好吃吗？
好吃。
아, 네.
이모티콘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다 큰 지성 씨가 어린 지성 씨가 다시 따라해 주세요.
아, 네.
아, 저 때는 귀여웠는데 지금 뭐야?
네. 아, 네. 이거 어- 어떻게 한 거죠? 이거?
네.
네. 아, 귀여워.
아, 안 돼요.
그때 느낌이 안 나네요.
너무 부었어요. 아.
돈이 다 돼.
탑쓰리는 어, 일단 마라탕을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어, 양꼬치, 아, 烤串儿，야, 어, 烤串儿，然后呢麻辣烫，然后酸菜也特别好吃。
肉串
음.
哦，好好哇，好。
啊，OK。
멤버들 데리고 중국 요리 드셔본 적 있나요?
마라탕.
네, 되게 많이 먹었죠. 뭐 마라샹궈, 마라탕, 양꼬치.
닭튀김.
어, 맞아. 그것도 있었어.
아, 집이요.
그것도 먹었고 또 또 또 뭐 있었는데 무슨 막 무슨
집이요, 아, 마라鸭脖
버, 버섯도 있, 있었잖아요. 새송이 버섯 같은 건데 매운 거.
런쥔이가 그 중국 간식을
아, 金针菇.
진정 지, 지, 진정구?
진정구.
간식을 굉장히 많이 구해줘가지고 저희도 간식 자주 즐겨 먹습니다.
차이가 많이 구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한국 간식 좀 많이 구했으면 좋겠다.
저 편의점 가면.
<laughs>
我练习的时候，我穿了衣服，你都看见了对啊。
와우.
아, 사실 어, 그렇게 예, 어, 해- 어, 말씀해 주실진 정말 몰랐고요. 그리고 그냥 어, 연습생 때 잠깐 배웠던 그냥 그런 느낌으로 그냥 천러나 런쥔이가 하는 중국어를 잠깐 따라한 게 다였는데 어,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자기
어,
世界上俊最棒。世界上俊最棒。
世界上俊最棒。
이 세상에서 런쥔 제일 최고라고.
네, 스킵할게요.
什么？什么？
어, 你做什么？
你做什么？你说什么？你说什么？
逼自己一把，不永远不知道。
저, 저의 셀카 찍는 방법이요.
또 재민이 하면 셀카고 셀카 하면 재민이.
와, 일반 카메라. 와우.
일반 카메라.
자, 어떻게 찍나요?
저는 일단 이 각도를 봅니다. 그 다음에 런쥔, 런쥔이한테 배운 각도를 살짝 쓰면은 하고 이쪽도 한번 찍어봐요. 정면으로도 한번 찍어봐요. 찍어보고 옆으로도 한번 찍어봐요.
아, 재민이 약간 정말 많이 찍어서 그중에
그리고 약간 위에서도 찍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어,
오.
나이스.
너무 예쁘네요.
이 중에 한 장은 있겠다.
아, 못 나왔는데 잠깐.
너무 너무 이쁘네요. 이
아, 너무
약간 사실이 약간 사진이 좀 사실적으로 나왔어.
너무 이쁘네요.
여러분 좀 더 이뻐지고 싶다면 필터를 끼세요.
<laughs> 필터가 답입니다. 진짜.
좀 더 잘 나오고 싶으면
칠십 퍼센트 좋아요.
근데 우리는 필터 안 쓰잖아.
그러니까 나는 써본 적이 없어 필터는.
네.
오케이, 빨리 갈게요.
너와 함께한 시간을 끝내기엔
이 질문은 매 연도마다 하는데 혹시 달라졌을 멤버가 있어?
일단 사실 전 좀 달라졌는데요.
어?
원래는 재민이 형이었는데 지금은 천러.
어. 왜?
네. 생각해보니까
전지에
나 무슨 죄야?
<laughs> 예, 그냥 막 그래도 안 심심하고 그냥 계속 싸우면서 화해하면서 그리고 막 반복할 것 같아가지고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어, 굳이 무인도를 가야 뭐, 뭐, 꼭,
아, 한다면, 한다면.
굳이 가야 한다면?
꼭 가야 된다면, 꼭 가야 된다면 해찬이를 데려가겠습니다.
아, 그럼요, 당연하죠.
왜냐면 이게 어, 되게 나서서 나 아니, 나서서가 아니라 되게 먼저 어, 힘든 일도 하고 그리고 솔선수범하기 때문에 언제나 저를 도와줄 것 같기 때문에
음, 그럼요. 아니, 그럼. 네, 저랑 어울리는 캐릭터죠, 솔선수범.
꼭 그렇게 되길 바랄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앞으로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천찬의 이것.
这个
저는 천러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러가 있으면 옆에서 어, 귀찮아가지고 오히려 뭔가 이 화가 나서 이 화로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그것 때문이야?
귀여워서요.
알았어요. 呃，只能带一个人吗？其实要是能就是大家一起去的话，我觉得是最好的，因为每个人都有每个人的角色，每个人都有每个人的特长，每个人都有每个人的魅力，每个人都有就是好玩的地方。我觉得所以说要去的话，还是一起去的话会更有意思吧，因为人多，毕竟人多好玩嘛，人多气氛会更好，然后人多能做的事情也更多，所以我觉得大家一起去比较好。
같이 가고 싶다. 다 같이.
같이 가고 싶다. 이런 선택이 있었나요? <laughs> 그럼 앞에 있던 사람들
이제 없는 걸로.
우린 뭐가 돼?
그 찬스 한번 써주세요.
너무 짜미.
재민이는?
저는
저는
솔직히 저 혼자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인터뷰 종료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뭐 굳이 뭐 한 명을 데리고
아, 굳이 굳이 데려가려면 누구?
그러니까 아쉽게도 슬프지만 한 명을 데리고 가야 돼.
어...
나지 당연히.
일단 이 무인도에서 탈출할 수 있는 뗏목을 만들기 위해서 나무를 잘 나르려면 제노가 필요하죠. 힘이 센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 만들 사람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힘이 센 사람. 아, 만들 사람 런쥔이도 괜찮은 것 같다.
그거를 설계할 사람이 필요하지 않아요?
설계할 사람은 해찬인가? 그 다음에 부실 사람은 지성이네.
그걸 부실 사람은
지성이.
어, 이게 딱 다 역할이 다 있긴 하네요.
철로만
네.
그거 뒤집을 사람은 천러.
철로는
<laughs>
하다가 배 뒤집는 사람.
인정.
네, 런쥔이요.
요렇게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저는 아, 시즈니로 택할게요. 시즈니로 택할게요. 시즈니로 택할게요. 那我就会选择我们的시즈니们。如果说어, 꼭 멤버랑 같이 간다면 그럼 전 마크 형을 택할게요.
아야야야.
<laughs> 我会选择 Mark。
네, 앞으로 육 인으로 활동할 기간 동안 우리 런쥔이와 친하게 지내주시면
东北大个人机，
런전 동 동베
런전
东北大个人机，
东北东北大哥仁俊
런전 런전
막걸리
막걸리 런전
仁俊
인준.
김치 반찬 런쥔.
呃，只是一只泥兔。这位朋友他说，仁俊可以给我们录晚安歌曲吗？
어,
想听着仁俊的声音入睡。
晚安。
晚安歌曲。
睡吧，睡吧。
참 재밌.
이따 거기 꿈에서 우리 다시 만나자.
오.
아. 자, 그럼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각한 애를 자꾸 쓰네.
심각하네.
다 들고 있어.
심각하네. <laughs> 심각하네.
어,
蜜桃娜娜气泡水。
气泡水。
미 미타나나 칠팔.
蜜桃娜娜气泡水。
음, 잘했어.
음흠. 재민 씨의 이번 어, 파란 머리가 너무 파란 머리가 너무 멋있고 웨이보에서
파란 머리.
와.
실검에 올랐는데 재민 씨는 이 머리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중에 해보고 싶은 머리색 있나요? 시즈니들에게 예쁜 머리색을
추천, 예.
추천해 주세요.
추천해 주세요.
<laughs> 한국어잖아.
<laughs>
네, 여러분 한국어 있어요.
심각하네.
네, 여러분들 일단 어 저는 솔직히 이 핑크 머리에 이어서 이 파란 머리가 이렇게까지 사랑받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상상을 못했습니다, 진짜로. 어, 일단은 어, 이렇게 너무 많은 분들이 저의 파란 머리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하고 싶고요. 어, 뭐 이제 우리 시즈니들한테 추천해줄 색, 색이 있다면 No.
아니 아니 그거지. 시즈니 색깔.
어,
와,
시즌이 있어요. 음원, 음원
좋긴, 좋긴 한데 어, 그거는 이제 머리가 조금 아플 수 있으니까.
관리가 힘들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아픈다고.
심각하네.
심각하네 진짜. 제가 추천해드리는 색깔은 약간 막 탈색은 안 하는데 조금 이쁜 색깔이 있으면 약간 No.
천러 머리 색깔.
Ash gray.
아.
오케이.
탈색해야 돼요.
애시구에
그래요?
탈색 한 세 번 해야 돼.
아, 한 번, 한 번, 한 번. Gray, gray, gray.
한 두 번 해야 돼. 두 번 해야 예쁘게 나와.
탈색 많이 해야 돼요.
그레이는 탈색 엄청 많이 해야 되는데요.
아, 그래.
심각하네.
<clears throat> 저는, 저는 그런 색깔을 추천합니다.
그렇습니다.
천러 천러.
뭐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
<laughs> 钟爱马克利， chenle 在快档里面的低音 rap part 让大家着实惊艳，可以现场来一段吗？ 천러 씨가快档에서 보여줬던 저음 랩이 아주 멋있었어요. 여기서 한 소절 해줄 수 있나요?
five, six,
six, seven, eight.
그렇자니 그런가 보네. 그런가 봐, no no no.
아유, 아유.
야야야야.
非常好。
非常好，真的非常好。
谢谢。
好好。
네, 우아희열님이 보내주셨는데 Love Again에서 부르는 랩이 아주 좋은데 앞으로도 랩할 생각 있으신가요? 중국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꼭 건강을 챙기세요. 네, 앞으로도 랩할 생각 너무너무 있고요. 그리고 중국 팬분들께 어, 여러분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만나러 갈 그날까지 저희 엔시티 드림 열심히 응원해 주신다면 제가 꼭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 저 질문 주세요.
그 통.
네, 통을 줘. 통. 그래.
자, 제노 씨.
음. 百变小
百变小雨魔术卡。
百变小雨魔术卡 어, 그 분이 보내주셨는데요. 제노 씨가 이번에 눈물점을, 눈물점에 특별히 메이크업을 했는데 아주 멋있었어요. 눈물점에 관한 티엠아이 알려주세요. 어, 어, 이게 원래는, 어, 회사에서 뭔가 특별하게 메이크업에 뭔가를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뭘 할까 생각하다가 눈물점을 한번 살려보자 해서 눈물점 십자가가 나온 겁니다.
그냥 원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눈물점은 있어요. 점은 있어요.
아,
점 위에다가 그린 건데 이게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셔서, 어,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좋네요.
처음 알았어.
자, 자 질문 주세요. 이건 형 거고.
맞지?
飘志强。不要 sad，只要 happy. <laughs> 지성 씨 셀카 연속으로 다섯 장 찍어주세요.
파이팅.
자, 어, 네, 찍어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지성아, 나 아까 한 삼십 장 찍었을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맨날 보던 각도네요.
목 안 아프세요?
달라지는 게 없네요. 저 뒤로 넘어가겠어요.
목 아프시고?
어?
음, 음.
어? 어?
아 진짜. 아 진짜. 좋네. 오케이, 됐습니다.
아, 非常好。
呃，我们呢其实也没有什么很多的机会能够呃回到这个国内，然后呢去跟呃国内的 C G 你们见面，但是呢也有很多很多的呃这个 C G 们呢在国内呢也是一直一直支持我们，所以呢我们也是非常感谢大家。呃，今后呢希望有更多的机会能够和大家更近距离的去呃见面，然后打招呼，或者是给你们送上我们的舞台，我们会一直努力的，谢谢大家。
谢谢大家。
谢谢。
上微博关注“爱豆上班了”节目官微，观看精彩短视频。
爱豆上班了，今天我上班。大家好，我们是 N C T Dream。